안녕하십니까. 무과금으로 즐기는 바조입니다. 드디어 리니지더블유의 첫 공성전, 켄트성 공성전이 진행이 되네요. 그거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업데이트가 됐는데, 어, 사월 이십사일 일요일 여덟 시, 저녁 여덟 시부터 켄트성을 차지하기 위한 공성전이 준비가 된다고 합니다. 이거에 관련된 내용을 영상이 있으니까 영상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시는 켄트성 공성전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성전에서는 리니지 W만의 특별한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어 극강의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성을 지키기 위한 성혈과 그것을 빼앗기 위한 반항 간의 숨막히는 대결, 켄트성 공성전에 대한 모든 것 지금부터 샅샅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극강의 재미.
공성전은 매주 일요일 이십 시부터 선포할 수 있으며 이십일 시부터 본격적인 공성전이 시작됩니다.
자, 일단 공성전 같은 경우는 매주 일요일 날, 매주 일요일 날 여덟 시에 선포를 할 수 있고, 어, 시작은 한 시간 뒤인 아홉 시부터 가능하네요.
최초의 공성전은 켄트성에서 진행되며 면류관을 확보한 혈맹이 없기 때문에 아테발트 가문이 성을 소유 및 수성하고 있으며 전투군주인 아테발트를 처치해야만 수호탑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초의 공성전에서 면류관을 확보한 혈맹이 없을 경우 다음 공성전 또한 아테발트 가문이 성을 소유 및 수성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성전은 성문 파괴, 수호탑 파괴, 면류관 획득 삼 단계로 진행됩니다. 특히 면류관 획득을 위해서는 선포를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하며 공성전 선포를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혈맹을 보유한 군주의 레벨이 오십 이상일 것, 두 번째, 피해서약 공성전 선포를 완료한 혈맹일
어, 피해서야 공성전 선포를 완료하신 혈맹일 것이라고 얘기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저것까지는 다 뚫어놓으실 것 같아요.
것, 세 번째, 용병단의 미가입 상태일 것, 네 번째, 용병단에 충분한 보상을 줄 수 있는 재화를 갖고 있을 것. 이와 같은 조건을 갖춰야 합니다. 공성전 종료 시간은 이십일 시 오십 분이며 조기 종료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수성 측이 삼십 분간 면류관을 방어한 경우, 두 번째, 공수 전환 후 이십 분간 면류관을 방어한 경우. 면류관을 확보하고 지켜내기 위한 전략을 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 혈맹원들과 힘을 모아 공략해보시길 바랍니다. 켄트성 공성전에는 공성병기 시스템이라는 특별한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공성병기는 나무 방벽과 강화된 나무 방벽으로 나뉘어지며 이동길목에 설치하여 이동경로를 방해하는 장치입니다. 공성병기를 활용하여 전략을 잘 세운다면 적으로부터 면류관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공성전에 참여하는 모든 유저들이 공성병기를 제작하고 배치할 수 있으며 일주에 각 두 개씩 제작이 가능하고 제작에는
목재랑 목재 가격 올라가겠는데요. <laughs> 목재 갖고 계신 분들 목재 사재기 하셔야겠습니다.
일정 재료가 소모됩니다. 제작된 공성병기는 제작 시점으로부터 일주일 후 소멸된다고 하니 공성전 일정에 맞춰 제작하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용병 시스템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속한 혈맹이 공성 선포를 하지 않더라도 개인이 용병의 신분으로 공성전 참여가 가능하며 용병 전용 name tag를 갖게 되어 신상 정보를 노출하지 않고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합니다. 공성 참가 군주는 용병 탭에 용병 모집을 통해 모집할 수 있으며 보상금 및 공성 승리 시 분배할 분배금의 비율을 미리 설정해야 합니다. 용병의 경우 용병 모집 글에서 용병 지원을 통해 참여 가능하며 별도의 승인 절차는 없습니다. 공성전이 시작되면 용병단 모집글 등록 및 용병단 가입이 불가능하며 수성은 용병 모집이 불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용병 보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상은 보상금, 분배금, 참가 보상으로 나눠지는데 보상금은 승패 관계없이 군주가 직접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다이아를 지급하고 분배금은 용병 모집 시 분배율을 군주가 직접 설정 후 순위에 따라 재화를 차등 지급, 또한 참가 보상도 있다고 하니 공성전에 참여하여 다양한 보상을 획득해보세요. 다음은 공성전에서 중요한 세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주가 설정한 성세율에 따라 거래소, 엔피씨 상점 판매액에서 지방세가 발생하며 이는 성세금으로 누적됩니다. 공성전 승리 시 조건에 따라 각 세금 저장소에 쌓인 보상을 혈맹 및 용병 분배금으로 지급하며 혈맹에 지급된 세금은 보상 분배 탭에서 군주가 혈맹원에게 분배할 수 있습니다. 보상의 종류는 점령보상, 승리보상, 연속 수성보상, 완벽 수성보상, 세금마차가 있습니다. 점령보상, 승리보상, 연속 수성보상의 경우 누적되는 형태의 세금이며 완벽 수성 보상의 경우 연속 수성 성공 조건을 포함하여 한 번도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은 경우 완벽 수성으로 판단됩니다. 단, 연속 수성 성공과 달리 완벽 수성 세금 저장소의 누적 세금은 소멸됩니다. 세금 마차도 마찬가지로 누적되진 않지만 파손 없이 지켜낼 경우 추가적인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하니 매주 토요일 이십일 시에 세금 마차가 지나가는 경로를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켄트성 공성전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이며 새로운 장치가 추가된 만큼 다양한 전략을 통한 전투가 가능하니 힘을 합쳐 최초의 성주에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공성전 보니까 여러 가지들 이제 좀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제 전 제일 관심 있게 봤던 게 이거였어요. 이제 공성병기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 나무 방벽을 만들 때 목재가 들어간다는 거. 저는 지금 영상 보면서 공성전 관련된 이야기들 보면서 저는 뭐를 했느냐, <laughs> 목재를 사재기했습니다. 목재. 지금 목재를 좀 샀는데, 어, 제가 갖고 있는 다이아 이천오백육십칠 다이아 전부 다 해가지고 목재를 한 사천 개 샀습니다. <laughs> 이게 가격이 영 점 사 이러던데요. 영 점 사, 영 점 삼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목재를 바로 사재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내일 업데이트 되고 나서는 목재가 일 다이아 밑으로 돼 있으면 막 사재기를 하셨다가 여기 공성 때 팔면은 좀 이득을 챙길 수 있지 않을까요? 뭐 요런 거 간단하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어, 목재가 이렇게 쓰인다는 거 좀 알았고, 그리고 이제 뭐 용병으로 하게 되면은 또 여러 가지 플러스 알파적인 요인들이 있네요. 일단 가장 핫한 이벤트잖아요. 가, 가장 핫한 컨텐츠고, 이 공성전에 관련돼서 많은 분들 관심이 좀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지금 라인이라든가 어떤 이런 혈맹들 관심이 좀 많이 있을 텐데, 이거 관련돼서 아마 좀 더 추가적인 정보가 나오면 다시 한번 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성전 관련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